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의 평화가 간절히 요청되는 이때에 하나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기 모인 모든 분들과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빕니다. 특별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수많은 분들과 이번 수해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 그리고 지금도 마음으로는 이곳에 함께하고 간절히 원하지만 건강과 질병 등으로 이곳에 함께하지 못한 많은 교우님들께 하나님의 한없는 은총과 평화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정말 모처럼 성가대의 은혜로운 찬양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배 중에 성가대의 찬양을 듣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성가의 가사에서처럼 연약한 우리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듯한 위로를 얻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또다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어서 어쩌면 성가대의 찬양을 듣는 그 간절함이 또 찾아오게 될지 몰라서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금요일 저녁 코로나19 확진자가 166명으로 다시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서울시에서는 종교시설 집합금지 명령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코로나19 대응 단계를 한 단계 격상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지정하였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확진자 중에 상당수가 교회에서 나타나고 있고 감염 전파 속도 또한 매우 빠르게 전개되고 있어 불가피하게 내려진 조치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마음은 무겁습니다. 지난 2월 중순에 코로나19가 우리나라에 처음 확산되기 시작한 지로 어느새 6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느새 마스크는 우리가 입는 옷과 같이 신체의 일부가 되어버렸고 더 이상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도 그동안은 시간이나 일정만 확인해 왔는데 이제는 모임 장소가 어디인지, 모이는 인원은 몇 명인지, 또 모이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를 고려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상의 경제활동, 사회적 만남, 종교적 생활의 많은 부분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코로나19가 빨리 끝나서 다시금 일상으로 되돌아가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이전의 삶이 아닌 새로운 삶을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가 지금 우리 삶에 미친 영향은 엄청나게 큽니다. 우리가 이번 코로나19를 경험하게 되면서 깨닫게 된 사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코로나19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코로나19의 감염에서부터 예외일 수 없고 그 누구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온 인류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만 건강하고 나만 잘 살면 돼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건강이 회복되어야 나의 안전도 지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국경을 봉쇄하고 경계를 강화했지만 코로나19의 확산을 막지 못했고 코로나19의 완전 종식을 선언한 많은 국가들도 언제고 다시 시작될지 모르는 코로나19의 위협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우리가 깨닫게 된 사실은 이 문제가 우리 모두의 문제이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코로나19를 통해서 발견한 인류의 공동 운명체라는 자각과는 달리 전문가들은 코로나19 이후에 세계는 굉장히 폐쇄적이고 배타적이며 민족주의적인 사회인식이 확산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미칠지 모르는 위협과 공포의 원인을 외부로 돌림으로써 배타적이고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려 한다는 말입니다. 마치 강아지가 무서우면 먼저 으르렁거리고 짖는 것처럼 불안과 공포가 찾아오게 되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낯선 것들에 대해서 배타적인 행동을 보이고 이질적인 것에 대해서 혐오와 차별을 선택한다는 말입니다.
역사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4세기 중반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의 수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던 페스트 이후에는 유대인들에게 많은 혐오와 박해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1920년 일본 식민지배 시절에 관동 대지진이 일어난 이후에 조선인 학살 사건이 있었던 것도 바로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중국에서 확산되고 연이어서 우리나라로 번져올 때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은 마치 모든 중국 사람들이 질병의 화신인 것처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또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확산세를 겪고 있을 때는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사회에서 동양인들에 대한 무작위 폭행과 차별을 감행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안 그러겠지 싶지만 여러분 중에도 요즘 누군가 낯선 사람이 나에게 다가올 때 황급히 마스크를 고쳐 쓰고 말은 가급적인 간단한 대답으로 응대하고 자리를 피하는 경험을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물론 안전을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하고 가급적이면 코로나 확산을 막고자 하는 예방적 차원에서 서로 조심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것이 장기화될 때 우리 사회인식 그 기반에는 점차 폐쇄적이고 배타적인 사회인식이 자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코로나19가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 중에서 배타적 사회인식이 확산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길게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성서일과의 본문은 마태복음 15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의 딸을 치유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읽고 또 읽어봐도 여간 불편한 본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행과 함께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갔을 때 그 지방에 사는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 여인에게는 귀신 들려 고통받는 딸이 있었고 고침을 받기 위해 큰 소리로 부르면서 간청합니다. 그런데 어쩐지 이 소리를 듣고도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나서서 어떤 조치를 취해달라고 요청하지만 예수님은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길 잃은 양들에게 보내심을 받았을 따름이다 하고 딱 잘라 거절합니다. 절박한 여인은 무릎을 꿇고 더욱 간절하게 간청하고 있지만 돌아오는 것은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모욕적 언사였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거절을 넘어 날벼락 같은 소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그때에 여자의 딸이 나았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읽고 난 여러분의 느낌은 어떠십니까? 불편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나? 한 번도 아픈 사람들과 연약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게 여인의 간청을 뿌리칠 수가 있지? 그것도 굉장히 차별적이고 모욕적인 말로 거절할 수가 있을까? 누구보다도 다른 이들을 따뜻하게 배려하고 다른 이들의 아픔을 마치 자신의 아픔처럼 여기셨던 분이 예수님이 아니셨나? 우리가 알던 그분이 맞나? 굉장히 낯선 예수님의 모습에 아마도 의문이 드셨을 겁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가장 경멸하는 개라는 지칭으로 비유되었으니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본문일 수 없습니다. 이 본문을 놓고 나타나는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반응들로 신학자들은 예수님을 변호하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 일부러 그런 반응을 보이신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시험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여인을 향한 것이라기보다는 혼잣말처럼 하신 말씀이다 라고 변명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별로 설득력이 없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이미 여인의 믿음을 알아보셨지만 여전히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제자들을 깨우기 위해서 그런 반응을 보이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럴듯하기는 하지만 역시 정말 그럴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정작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가 굉장히 불완전하고 편협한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인간적으로 묘사하는 장면들이 나올 때는 그래도 인간적인 면모로 이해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인간적인 면모를 넘어서 굉장히 차별적이고 공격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굉장히 불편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신학 전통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거룩한 분으로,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로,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도 없고 흠도 없는 완벽한 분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그런 관점과 인식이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우리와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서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학화 과정을 통해서 신적 이미지로 덧입혀진 색안경을 잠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대신에 당시 민중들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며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쳤던 역사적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야 본문이 말하는 그 깊은 뜻을 더 깊이 다가갈 수 있고, 또 우리가 역사적 예수를 통해 예수의 참 인간됨이 무엇인지를 살펴봄을 통해서 인간인 우리들의 성숙에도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신으로만 모시는 것, 모든 것을 신에게만 맡겨버리는 것은 신앙인의 주체적인 삶을 방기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예수님은 나와 다른 존재니까 하거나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살지 하는 자세를 취하면서 성서를 바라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즘 정 목사님께서 열광하고 계시는 역사적 예수의 도전이라는 성서 특강이 있는데요. 꼭 이번 기회를 빌어서 깊이 공부하시고 역사적 예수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위치한 복음서는 두 가지 삶의 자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건이 전개되고 있는 예수님 당시의 삶의 자리이고, 두 번째는 복음서가 쓰여진 초대교회의 삶의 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전한 말씀과 행동이 당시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 실제의 이야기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초대교회의 상황에 맞춰 재해석해 놓고 편집 기록해 놓은 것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놓고 보면 그 진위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양쪽 다 모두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두 경우에 모두 예수님의 차별적 언행과 여인에 대한 변화 그 자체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차별적 언행이 차별이 아니라던가 오늘의 내용과 정반대로 해석하기는 어렵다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절대 그럴 리가 없어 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인간 예수, 역사적 예수를 보면 본문이 전하는 초점이 조금은 다른 곳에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 예수는 로마 식민 지배 아래에 있는 팔레스틴 지방의 유대인이었고 남성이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 나라의 운동에 투신했던 예수님도 유대인 남성으로 태어나 나사렛의 촌동네에서 가난한 일용직 노동자로 살아온 인식적 한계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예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이 원래 유대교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갱신 운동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이방 여인의 문제에 그다지 큰 관심을 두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개인의 자유와 평등, 모든 인류의 권리가 존중되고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의 소중함을 생각하는 오늘날의 시각에서 보면 예수님의 발언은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만약에 1세기 유대인들의 독자의 눈에서 본다면 어쩌면 전혀 이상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당시 이방인들을 대하는 유대인들의 일반적 태도와 경계, 배척, 배제와 차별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특별한 점은 그 유대인들에 대한 논리가 언제까지 유대인들에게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변화해야 된다는 요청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26절에 나타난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말은 분명 모욕이고 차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욕적인 언어와 차별적 태도를 무너뜨리는 것은 바로 가나안 여인이었습니다. 모욕을 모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은 관계의 단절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절박함이 자존심을 훨씬 뛰어넘어섰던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이 모욕과 거절에 노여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건 어쩌면 딸의 고통을 통해 겪어왔던 인고의 세월이 준 선물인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딸아이의 고통 앞에서 어쩌면 이 엄마는 삶의 진리를 깨달았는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생명보다 더 귀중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밖에 나머지 것들은 모두 헛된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다는 사실, 내 자존심이나 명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여성들, 특히 생명을 잉태하고 키우는 우리 여성들의 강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인이 말합니다. 주님, 그렇긴 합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얻어먹습니다. 겸손하지만 뼈 있는 이 한마디가 그 안에 녹아있는 절규와 흐느낌과 간절함에서 예수님의 편견과 차별이 무너집니다. 사람이든 당신들이 말하는 개든 모두 생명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빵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그것처럼 생명을 살리는데 경계가 어디에 있습니까? 유대인의 생명은 값지고 이방인의 생명은 값지지 않습니까? 생명에는 구분도 없지 않습니까? 하는 그 충격적인 깨달음이 쇠망치로 맞은 듯 예수님의 인식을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스라엘 회복이라는 문제로 골두해 있던 유대인 예수님의 삶을 구체적인 한 존재, 곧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한 사람에게 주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28절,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어라. 유대인의 편견에 머물러 있던 예수님의 인식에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여인은 민족의 경계를 넘어 고통의 자리로 예수님을 초대했고 예수님은 기꺼이 그 초대에 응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치유가 일어났고 그곳에서 변화가 생겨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나안 여인에 대한 간청에 예수님이 보인 반응을 보면서 굉장히 불편한 마음을 가졌지만 사실 우리들 사이에서도 부지기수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자신의 삶과 경험 속에 나오는 자연적인 말들, 타인을 고려한다면서 자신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상대방의 모욕과 상처를 주는 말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남자는 남자의 입장에서, 여자는 여자의 입장에서, 어른은 어른의 입장에서, 젊은이는 젊은이의 입장에서 생각합니다. 그것이 불가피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이 자라오고 경험해온 인식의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타인의 입장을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이 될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것은 곧 죽음의 논리가 됩니다. 모두가 아는 바와 같이 역사 속에서 우리는 차별과 배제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결과를 낳았는지를 수도 없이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 안타깝게도 가장 배제와 차별에 앞장서고 있는 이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입니다. 몇 해 전 내전의 피해를 피해서 목숨을 건 여정을 떠나왔던 시리아 난민들이 찾아왔을 때에도 사회적 차별과 편견으로부터 최소한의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그 앞에도 가장 앞서서 반대하며 혐오의 표현을 퍼붓고 있는 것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 자신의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앞장서야 할 기독교가 자신의 신앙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차별과 혐오에 앞장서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서두에서 코로나19 대응에서 자신의 경계만 봉쇄한다고 결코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는 것처럼 차별과 배제로 우리의 신앙을 결코 깨끗하게 하거나 진실하게 만들 리는 만무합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성별한 신앙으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정결법을 지켰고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또 이를 통해서 배제와 차별을 일삼았고 이에 대한 내용이 바로 그 앞에 있는 본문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 말씀을 이해해보면 우리를 위협하는 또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것은 나와 다른 무엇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나와 다른 무엇을 보고 경계하고 또 두려워서 표출하는 그 혐오와 차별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신앙이 훼손되고 우리가 신앙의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가나안 여인의 차별을 넘어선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새로운 삶을 향해 투신합니다. 이후 예수님의 삶은 한마디로 수많은 경계를 가로지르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인과 죄인, 남자와 여자, 유대인과 이방인, 거룩함과 속됨 사이를 넘나들며 그 둘을 소통시키려고 애쓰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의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시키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고통 앞에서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별은 무의미했습니다. 마침내 주님은 여인의 믿음을 칭찬했고 바로 그 순간에 여인의 딸이 회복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익숙한 세계에 머물지 말고 처음에는 불편하더라도 경계 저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라는 주님의 초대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수많은 경계선을 넘나들며 사람을 소통시키고 마침내 그 경계선 자체를 없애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나라의 초청에서 배제될 수 없고 또 배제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가 따라야 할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시대적인 전환 앞에 놓여 있습니다. 건강과 안전, 우리의 신앙과 공동체를 위협할지 모른다는 불안과 공포로 인해 내 안에 미움과 혐오가 자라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우리의 주위에 둘러싼 경계를 끊임없이 허물고자 애써야 하며 우리를 가르는 담을 허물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은 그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의 인식과 통념, 편견과 아집이 우리 눈에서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그 눈을 밝히 보고 생명의 고통받는 그 상황을 깨달을 때, 그리고 그 성찰을 통해서 우리가 부단히 애쓰고 노력할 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를 개방할 때 차별과 편견과 배제와 경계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고통당하는 생명이 보이고 온전한 사랑이 가능해지며 참 신앙의 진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